오늘 치유 캠프에 어제 오셔서 하루 종일 서서 치유받으셨어요. 근데 무릎이 워낙 구부러졌었는데, 자, 이제 간증을 통해서 지금 어떻게 치유받으셨는지가 증명이 될 거고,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거니까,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니까요. 자, 간증을 예. 자, 말씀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왼쪽 무릎이요, 이렇게 좀 뻐뜩뻐뜩하고 걸어갈 때도 뻐뜩뻐뜩해서 깨끗 넘어질 뻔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치유받으면서 하나님 능력으로 오늘 목사님 말고 저기 와서는 이게 막 무릎이 완전히 펴져 지금 진짜 왼쪽 무릎이 아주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걸어도 아무 발이 부딪히거나 이렇게 넘어질 것 같지 않고 아주 강건하게 깨끗하게 치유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자, 이 무릎이 구부러진 지가 얼마나 됐어요? 무릎 구부러진 지?
저도 아마 10년 넘은 것 같아요.
아, 10년이. 아까 무릎 구부러진 게 따님이 지금 찍고 계시면 아까 이렇게 구부러졌어요. 이 상태. 이 상태 맞나요? 이거? 이 정도?
예, 그래서 걸어보려면 항상 이렇게 이렇게 끼고 했거든요.
예, 그랬는데 지금 이제 펴져 있는 건데, 잠깐 한 제가 볼 때 십몇 분 정도 치유사역 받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, 여기서 이제 성령께서 치유하시는 신의 원리가 있거든요. 성경의 개념을 가지고 우리들이 치유 선포를 예수님이 하시면 그 신이 나오는데 성령께서 하시는 거니까요. 걸어보시겠습니다. 자, 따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니까요. 걸어가시면. 허리, 오. 자, 이게 놀라운 거예요. 어제 구부러져 있는데, 이렇게 구부러져 있던 분이었는데. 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고 뛰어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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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이렇게 뛰어보신 지가 언제인지 기억나세요?
이렇게 못됐어요. 때문에 넘어져서 못되고 그냥 부지런히 걸어도 이렇게 발이 부딪히고 이렇게 넘어지고 그랬었어요.
네.
그냥 항상 이쪽 발 이쪽 발 위치가 잘 나고요.
네. 살아계신 하나님께, 그리고 간증해 주신 귀한 권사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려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